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앞에 두 장에서는 유대주의 거짓 교사들의 비난에 대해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메시지의 신적인 기원을 입증한 바울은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외에 모세 율법을 더 지키도록 강요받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구원 얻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 얘기는 갈라디아 교인들의 영적인 어리석음과 무분별을 그들의 신앙 경험에 호소하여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1절에 보면 어리석은 갈라디아인아라고 나옵니다. 이 어리석은 뜻은 세상적인 미련한 생각이나 분별력이 없는 뜻이고 도덕적으로 진리에 대한 영적인 판단력이 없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조가 매우 진선적이고 도전적인 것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죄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복음과 율법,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지 못한 것에 대한 격분을 했기 때문인데요. 드러나 보이는 데가 나오는데 미리 기록하다, 공적으로 발표하다, 표시하다의 제2 부정과거 수동태는 게시판에 공고문을 붙여 누구든지 볼 수 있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바울은 마치 게시판이나 그림을 보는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충분히 이해할 정도로 생생하게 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분사 완료형으로서 과거에 일어난 십자가 사건의 그 효과가 눈에 보일 정도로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는데, 누가 여러분을 미혹하게 한 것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제 공격한 화살은 본격적으로 갈라디아 사람들을 미혹한 자들을 향하고 있죠. 이 미혹하다는 마법에 걸리다의 뜻이고요. 이상한 마술로 사람의 넋을 빼앗아가서 깨어내는 것을 의미하는데, 복음의 내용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갈라디아 교인들은 율법자들에 의해서 마치 마술에 걸린 사람들은 쉽사리 미용을 당했다고 합니다. 오직 믿음만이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구원의 길임을 설득하기 위해 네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2절에서 5절까지 나오는데, 첫째로는 여러분은 율법의 행위로 듣고 믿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듣고 믿어서는 믿음으로 듣고 복음으로 듣고 등으로 번역할 수 있지만 믿음이 들음으로서 난다라고 로마서 10장에 나오죠. 사도행전 15장 7절에도 나옵니다. 이 사실에 비추어 볼 때 바울이 전하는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고 성령을 받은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은 그것을 듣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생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는 성령의 능력 때문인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는 언제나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죠. 성령을 받는 것은 꼭 그리스도 자신을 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육으로 마치려고 합니까? 라는 질문을 또 합니다. 여기에서 성령과 육의 상대적인 개념으로 나오고 있죠. 바울에게 있어서 이 둘은 인간을 지배하는 두 가지 대립적 배타적인 원리로서 구속사적으로 죄가 지배하던 그리스도 이전의 옛 과거와 성령의 생명이 지배하는 새 현재를 각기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골로새서 1장 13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여러분은 그 많은 일들을 헛되게 겪었습니까? 하고 4절에 또 질문을 합니다. 이 겪었습니까는 선한 또는 악한 경험을 하였다입니다. 좋은 의미로는 성도들이 받은 은혜나 인내함으로 바울의 교훈을 받은 것이고, 나쁜 의미로는 복음을 전할 때 받은 핍박이나 율법의 강요로 받은 괴로움 등을 나타내는데, 여기에서는 사도들과 교인들이 갈라디아 지방에서 받았던 핍박과 고난을 회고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3장, 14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고 이적들을 행하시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라고 또 질문합니다. 형식적으로는 2절과 비슷하지만 내용적으로는 조금 차이가 있죠. 성령을 주시고는 성령을 값없이 주신 것을 나타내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구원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이적들을 행하시는은 능력을 행하시는 것으로 번역될 수 있으며 초월적인 능력으로 여러 이적과 권능을 행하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두 사역이 현재 분사로 사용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성령을 주시고 이적을 행하였으며 지금도 똑같은 일을 행하고 계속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셨다고 사도행전 14장 3절, 8장 11절에는 말하고 있죠. 이 초자연적인 역사는 그들의 율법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구원으로 인도하는 복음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죠. 6절에서 9절까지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예를 들어 이신칭의의 정당성과 역사성을 밝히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의로 여겨졌다라고 6절에 말하는데 유대주의자들의 구약성경과 모세가 자신들의 생각과 주장을 지지하고 뒷받침해 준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슬러 올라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요 유대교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 아브라함을 신뢰로 들고 창세기 15장 6절을 인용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을 할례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수 있다고 믿었고 그것이 하나님께 의로 받아들여졌다라고 합니다. 믿음은 공적으로서의 행위와는 대립적인 개념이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의 사건입니다. 믿음에서 난 사람들이 나오는데 믿음을 출발점으로 하여 과거의 모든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거듭나서 믿음을 근본 원리로 삼아 생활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참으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 믿는 것처럼 믿는 자들은 그의 실질적인 아들들이 된다는 것이고, 세례자 요한은 사두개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독사의 자식이라고 불렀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은 마귀의 자식이고 아브라함의 영적 자녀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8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영적인 자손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입니다. 여기 아십시오는 반드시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그것에 합당하게 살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또 성경은 미리 전해 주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성경이 의인화되어 있으며 특히 미리 알고 전해 주었습니다 라고 언급한 것은 인상적인 것입니다. 바울은 성경이 말하는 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언급하고 있는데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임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 구절은 다른 비슷한 구절, 즉 요한복음 10장 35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베드로후서 1장 20절과 같이 성경이 절대적이고 완전한 영감에 의해 기록되었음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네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창세기 12장 3절에 나오는데 아브라함에 대한 약속은 이신칭의 교리를 함축함으로써 복음 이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방인들에는 천하 만민 여기에서는 되어 있는데 같은 단어임에도 각기 이방인들과 모든 민족들로 다르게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민족들은 창세기 본래 의도를 살리려고 한 것이고 여기에서는 이방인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실질적인 뜻에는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이방인들의 칭의가 미리 예언되었다고 하는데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은 여기에만 나오고 있고 메시아로 말미암아 축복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출발하였고 모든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어 이 축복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9절에 그러므로가 나오는데 앞절에는 말한 것으로 결론을 끌어내고 있죠. 앞절에 복을 받을 것이라는 미래형이지만 여기에서 복을 받습니다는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결론은 단순히 약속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인이 현재 축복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앞절에 모든 민족들이 여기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로 되어 있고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는 자의 조상이고요. 믿음의 대상이신 그리스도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도 역시 믿는 자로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 것이죠. 복음의 기회는 모든 민족들에게 제시되었습니다. 오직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칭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는 것에 의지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율법을 스스로 지킴으로써 의에 이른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로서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케 하는 유대주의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을 의롭게 할 수 없습니다. 모든 율법을 다 지킨다고 할지라도 단 한 번의 하나의 계명을 어기게 되면 저주 아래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한 인간의 자신의 능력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은 인간의 죄의 됨을 드러내어 정죄하는 심판하는 역할을 할 뿐이라고 로마서 4장에는 말하고 있죠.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이 나오는데 바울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율법이 주어진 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스스로의 힘으로 율법의 규정들을 다 지킬 수 없으므로 저주 아래 놓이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언급하였습니다. 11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이라고 나오는데 계속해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진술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기본 원리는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18장 5절에 나오죠. 만일 인간이 하나도 율법을 어기지 아니하고 모든 율법을 온전히 지킨다면 그는 분명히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율법은 사람을 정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로 하여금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인데 하박국 2장 4절에 나온 것을 인용한 것으로서 하박국이 갈라디아인의 침략을 받아 갈대아인의 침략을 받아 이스라엘이 두려움과 혼란에 휘말렸을 때 하나님을 향해 겸손과 신뢰를 가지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믿음으로는 앞에 의인과 뒤에 살리라에도 걸리기 때문에 이 구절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은 살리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살리라는 의롭다 함을 얻으리라와 거의 같은 뜻이고 하박국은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일시적으로 갈대아인들에게 아첨한 악인이 번성했지만 결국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의인이 승리하게 됨을 예언하였습니다. 물론 바울과의 상황이 다릅니다. 위기와 저주 가운데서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동일한 것이죠. 12절에 율법은 살 것이다 라고 나오는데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방편이지만 율법과는 상호 배타적으로 결코 같을 수가 없습니다. 말하자면 믿음으로 사는 것과 율법으로 사는 것이 서로 조화가 되거나 양립할 수 없는 것인데 율법은 완전한 의무와 복종을 강요하는 반면 믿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자유와 은혜가 기초가 되기 때문이죠. 율법을 행하는 자들은 끝까지 율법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며 율법을 행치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들로서 살 것이다는 율법의 지배 아래에서 산다는 것으로서 저주 아래에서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는 속량해 주셨습니다가 나오는데 너무나 이 구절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암송을 하죠. 그렇지만 바울은 율법을 범하여 그 저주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길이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구원의 길, 즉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방법은 인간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주신 은혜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써 모두 율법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되고 자신의 힘으로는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노예 상태가 된다고 로마서 3장 23절에는 말하고 있죠.
이런 인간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기 위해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들이 받고 있는 율법의 저주 대신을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율법의 저주는 죄인들로부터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전가되었으며 죄인들은 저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14절을 보시면 앞절 절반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두 가지 목적, 헬라어로 뭐 뭐 뭐 하기 위하여에 의해서 도입되고 있는데, 첫 번째 목적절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인들에게 이르기 위한 것이다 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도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성령의 약속을 받는 것이고, 이 둘은 모두 구약시대에 약속된 종말론 은사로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